별의별 주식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별별주식. 오늘 살펴볼 종목은 두 가지로 한신기계와 에너토크입니다. 한신기계는 원자력 발전 관련주로 최근 원자력 발전 테마 상승 속에서 급등세를 보여주었던 종목입니다. 추천 당시 이슈로 인해 갭상승 출발하며 강세를 보여준 뒤 단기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물량을 소화해주는 모습이었고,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상황에서 진입했지만 추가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다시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을 거라 판단되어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술적 반등으로 주가가 상승하며 상한가에 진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종목은 에너토크인데요. 에너토크 추천 당시 원전 관련주 수급이 들어와주며 전체적으로 흐름을 이끌어주고 있었습니다. 원전 재개발로 인한 기술력과 이슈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하고 있으며 한국이 세계적으로 이슈를 받고 있고 정책 관련주로도 부각되면서 해외 실적을 기대하게 되며 시장에서 부각되었습니다. 추천 당시 오일선을 돌파하면서 대장자리 탈환을 위해서 외인들 수급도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너토크는 이평선이 가장 예쁘게 만들어져 있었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분봉 평균치만 보더라도 바닥을 예쁘게 잡아주어 추천드렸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 십사억으로 전년 대비 이백팔십 퍼센트 증가하여 에너토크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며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오늘은 한신기계와 에너토크 두 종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종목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별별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